항상 가보고 싶었던 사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바다.
이날 구름 잔뜩 끼고 날씨가 안 좋아서 다녀와 봤어요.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초대형 하마 하식이와 넓적부리 황새 슈빌을 만나고 왔어요. 꼭 알고 가면 좋을 주차 꿀팁, 할인 정보, 공연 시간 알려드릴게요. 초양휴게소 주차장은 주차 자리가 50대로 매우 협소합니다. 1시 40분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서 주차 꿀팁. 아침 일찍 가시거나 점심시간에 빠져나가는 차량을 노려보세요. 다행히도 빈자리 두 곳이 생겨서 주차할 수 있었어요. 늦은 아점을 먹고 갔더니 배가 살짝 출출해서 바다 편의점에 들려서 먹거리를 샀어요. 핫도그 가격은 2,000원. 그럭저럭 먹을만 했어요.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이날 구름이 많고 날씨가 흐려서 케이블카는 따로 이용하지 않았어요. 안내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표지판을 따라가면 이렇게 하식이 동상을 만날 수 있었어요. 쏘다니는 쏘다다. 사천 아쿠아리움 요금입니다. 사천 시민 20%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패키지로 구매하면 더 저렴해요. 쿠팡와우 회원도 할인권을 구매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프로그램 공연 시간이 2시쯤 진행됩니다. 2시 살짝 지나서 입장했더니 프로그램은 따로 못 봤어요. 입구에서 악어 모형이 맞이해줍니다. 들어가면 바로 물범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무늬랑 수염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우리 집에서 먹었잖아.
통통한 상어입니다. 저 물고기 큰 지느러미가 밑에 있고 눈도 밑에 달려서 거꾸로 헤엄치는 줄 알았어요. 이건 너무 손 넣고 싶게 생겼더라고요. 펭귄이 귀엽고 빨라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혈액무입니다. 야무지게 먹고 있어요. 알비노 물고기도 전시되어 있어요. 이제 하마 똥냄새를 맡으러 갔습니다. 비버예요. 물고기가 많고 다양해요. 하식입니다.
없어요, 이 느낌이거든.
아, 진짜요?
어.
귀여운 수달 친구들. 셋이서 소리 내면서 놀더라고요. 요긴 포토존, 어항이 진열되어 있는데 작은 물고기들이 귀여워요.
라오스 물고기입니다. 새우 또 키우고 싶어요. 파충류뱀도 있어요. 뭔가 먹는 중인 거북이. 신기하게 생긴 가오리입니다. 하찮고 귀여운 악어예요.
나 여기 세 번째 왔는데 저거 처음 봐.
바로 옆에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안에서 잘 안 보여요.
이 그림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얘 찍은 거 아니야?
제주도에 산다는 무태장어. 눈이 너무 귀여워요. 배스입니다.
향어.
수염이 무시무시해요.
얘가 붕어. 당근인가?
돼지코 거북이입니다. 오리가 동글동글해요. 슈빌입니다. 예전에 봤던 슈빌보다 작은 느낌이에요. 멀리 있어서 그러려나요. 거북이 먹방.
얼마 나와?
다리가 달린 원시 물고기 페어 에치오피쿠스예요. 슈빌이 좋아하는 먹이라고 합니다.
야, 제일
물고기가 진짜 크더라고요.
얘 여기 이상하게 생겼다.
피라냐 등이 반짝반짝거려요. 악어를 닮은 물고기입니다. 하마는 못 보고 가는 건가 했는데 3시쯤 하마가 내려왔어요. 화석 같은 전기뱀장어예요. 블랙고스트 귀여워요. 작은 물고기들은 통로에 진열되어 있었어요. 레이만 뱀목 거북, 목이 진짜 길어요. 귀엽고 깜찍한 진주린입니다. 수족관이 진짜 바닷속 같았어요. 해적선처럼 꾸며진 곳도 있었는데 웅장하더라고요.
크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념품샵에 들려서 귀여운 기념품들 구경 좀 하다가 나왔어요.
동물원은 언제 가지?
이왕 온 김에 동물원도 방문해봤어요.
동물원 저기 있는 것 같아.
나와서 바로 왼쪽으로 돌면 동물원 가는 안내 표시가 되어 있어요. 가는 길에 회전목마가 있었고요. 대관람차도 보이더라고요.
아니, 난 멈춰있는 줄.
동물원 이용 요금은 성인 7,000원입니다. 아쿠아리움 이용 고객은 영수증을 보여주고 5,000원에 관람 가능해요. 작은 동물원이라 20분이면 둘러볼 수 있어요. 이곳에는 약 20여 종의 동물이 있습니다. 엄청난 입지를 보여주는 타조입니다. 꼬질꼬질한 펭귄. 남편이 펭귄이 왜 여기 있지? 했는데 바로 옆에 이유가 적혀 있었어요. 시설 공사 중이래요. 자칼이 얼었어요. 미어캣이 귀여웠어요. 꼬질꼬질한 면양입니다. 새끼도 있어요. 사막여우가 자고 있어요. 호저에 행한 정수리가 남일 같지 않습니다. 일본 원숭이 옆에 있는 하이에나 커요. 마라. 꽃사슴. 코아티. 라쿤은 큼지막해요. 이제 라쿤 카페는 없어졌지요. 졸고 있는 서벌캣입니다. 이거 밥 달라는 걸까요? 정말 귀여운 아기 토끼들. 동물원에서 나오는 길에 물범을 또 볼 수 있었어요.
어, 맞네요. 어, 이거 뭐야?
마무리는 목화휴게소에서 로또 구입. 1등 될 줄 알았는데 꽝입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누르는데 1초, 좋아요 알림 설정 3초 부탁드립니다.